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날 주셔서 또 귀한 하루를 살아갑니다. 비가 오는 가운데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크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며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살아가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께 알아야 할 때 하나님 크신 은혜 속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2000번째로 드려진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주님 말씀을 나눌 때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민족이 특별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그 2000년 전 당시에는 로마의 속국 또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계속 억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나라의 자유와 독립과 어떤 뭐 우리는 이제 1900년도 이후에 독립이라고 하는 이 말들을 쓰지만 그 당시에는 뭐 독립이라고 하는 말보다는 싸워서 로마를 무찌르자라고 하는 개념이 좀 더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민족을 생각할 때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억압을 받고 있고, 그리고 이 세리, 특별히 세금을 걷는 이들이 너무나 이 적대시되고 또 죄인으로 여겼던 건 말 그대로 우리를 지배하고 이 압박하고 이 강압하고 있는 이 나라의 앞잡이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 의미로 이 시대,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그 시대에는 이 사람들이 이 민족과 나라를 생각할 때 억울함과 속상함과 또 어떻게 하면 이겨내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또 이들에게 가르치셨던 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비교해 보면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나라와 또 예수님께서 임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굉장히 이제 비교가 되고, 어떻게 보면 독립을 원하고 자유를 원했던 이들에겐 하나님의 나라가 과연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유로 알려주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26절과 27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스스로 자라는 씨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땅에 뿌린 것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누구이며 씨는 무엇일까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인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뿌린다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으시고 그 씨를 우리로 하여금 뿌리게 하셨다는 겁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동역자로 우리를 세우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놀라운 것이죠. 하나님은 나같이 미련하고 연약한 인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뿌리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농부의 이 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하는 사역과 봉사와 일들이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쓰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는 것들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서 하는 행동들이라는 것이죠. 이번 주 이제 성경학교가 있는데 이 성경학교 하는 이 모든 봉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은 것이고, 우리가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이 시간에도 내가 하나님 앞에 씨를 뿌리는 농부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목회자들만 말씀을 뿌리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물론 목회자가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역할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우리 삶의 주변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씨를 뿌리는 농부의 삶을 사는 것과 같다고 하니 우리가 늘 살아가는 방식과 말 한마디 모두 모두가 우리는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농부가 땅에 씨를 뿌리면 이제 관심이 생기겠죠. 뭐 지금 우리가 계절마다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이 화단의 화분에 꽃을 바꿔갑니다. 아무래도 이 흙이 얇기 때문에 뭐 이 꽃이 계속 뭐 엄청나게 잘 자라기는 분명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게다가 우리가 햇빛이 막 이렇게 내리 계속 찐다거나 이게 약간 음지가 좀 더 있기 때문에 좀 쉽지는 않죠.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화분에 꽃을 심으면 어떤 관심이 생깁니까? 얼마나 잘 자라는지, 어떻게 피어나는지, 꽃은 어떻게 했는지 관심이 갑니까 안 갑니까? 가지죠. 그리고 꽃을 보면 예쁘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고 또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에 심겨져 있는 꽃을 봐도 우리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농부로서 씨를 뿌릴 때 당연히 관심이 가지죠. 야, 저것이 어떻게 자랄 것인가? 저 말씀이 내가 하는 수고와 봉사가 어떤 의미가 있을 것인가? 매일 와서 살펴보고 관심을 갖고 물을 주고 또 이런 것처럼 우리가 뿌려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이 말씀의 씨앗들이 그렇게 우리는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씨를 뿌렸는데 그 주변에 피가 나고 잡초가 나면 성도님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내버려 둘까요? 뽑기도 하겠죠. 또 영양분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양분을 주겠죠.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이 담겨져 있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씨앗을 뿌린다는 역할 가운데 우린 더불어 관심과 사랑과 또 기회를 기울이고 눈여겨보는 것입니다. 나쁜 것이 그들을 물들게 하는 것은 아닌지, 영양분을 빼앗는 것은 아닌지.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그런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사랑과 관심 없이 어린 아이들과 자녀들이 하루순간에 갑자기 떡하고 잘 되는 건 없는 것이죠. 물론 아이들이 우리가 가르치는 것보다 잘할 때 기특하고 또 어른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정말 영특해 보여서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관심이 없고 사랑이 없이 또 눈여겨봄이 없이 아이들은 잘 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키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더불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이런 관심과 사랑이 있고 관리를 하고 또 물을 주고 피를 뽑고 잡초를 뽑아내지만, 그러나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어떤 역사들이 필요해요. 만약에 요즘같이 비가 이렇게 계속 내린다면 뭐 물이 넘쳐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에 잠기면 이 꽃은 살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외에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할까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씨앗을 뿌리지만 또 봉사하고 수고하지만 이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누구이실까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싹이 나고 이삭이 되고 곡식이 되는 것이 사람이 하는 일이 결국은 아닌 것이죠. 사람이 하는 일은 씨를 뿌리고 그것이 잘 자라도록 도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 자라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과 인간의 동역과 분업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귀하게 하나님의 사역에 동역을 하고 있지만 또 하나님의 일을 분업받은 자라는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훗날 고린도 교회에 분쟁과 당파 싸움이 있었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예수파 뭐 이렇게 나눠서 싸우고 누가 옳으니 누가 맞느니 이렇게 매번 교회 안에서 분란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안타까워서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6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이죠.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씨앗을 뿌리고 뭐 이렇게 관리를 하지만 결국 그것을 자라게 하시는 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 분명히 반드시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한 후에 내가 전한 복음이 또 그 말씀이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봉사가 수고가 어떻게 언제 열매를 맺는지 관심을 갖습니다. 목사는 교회가 어떻게 보면 좀 빨리 변화되기를 원하겠죠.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말씀 공부를 가르친 후에 속히 변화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조급할 필요도 없고 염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실 것을 믿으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교회도 자라게 하시고 믿음의 백성들도 돌보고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경 써야 할 일은 열심히 뭘 하는 걸까요? 씨를 뿌리는 겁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씨를 뿌리면 그 사명만 감당하면 하나님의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또 계속 설명하실까요? 우리 30절과 32절인데요. 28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볼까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예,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다라는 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씨를 뿌리지만 그것이 스스로 자라는 이 놀라운 일들은 하나님이 간섭하신다는 겁니다. 이어서 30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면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하나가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또한 뭘로 비교하고 있습니까? 겨자씨 한 알이라고 비유합니다. 겨자씨는 왜 중요할까요? 겨자씨 안에는 생명이 있는 겁니다.
씨 중에 어떻게 보면 작은 씨앗이지만 그 안엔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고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이 뭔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추상적인 것 같지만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에는 뭐가 있다라는 것일까요? 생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생명이 없는 것은 결국 죽게 됩니다. 씨앗도 보니까 유통기한이 있더라고요. 씨앗을 판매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 언제까지 심어야 됩니다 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보통 길어야 2년, 3년 그래서 이제 전 세계에 이 곡식들의 염려가 있어서 씨앗은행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씨앗은행에 모든 것을 진공 또 아니면 이렇게 해갖고 균들이 그 씨앗을 또 생명을 빼앗지 못하도록 관리하고 후대 아니면 또 이 개발을 위해서 씨앗을 모아둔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결국엔 생명이 이어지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씨앗의 생명은 그 안에 자라게 할 수 있는 생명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거고 기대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겨자씨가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부어져 있는 이 귀한 씨앗은 결국 열매를 맺고 새들이 와서 쉬게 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나무로 자라게 된다라는 겁니다. 생명이 있는 씨앗은 결국 자라게 됩니다. 성장한 나무는 홀로 존재하지 않게 되죠. 나뭇가지에 새들이 깃들이고 주변의 사람들이 와서 쉬기도 하고 또 나중엔 그것을 다른 것으로 이용하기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엔 홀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독불장군은 더더욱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이루고 함께 사랑하고 함께 공동체를 이룬다는 건 놀라운 일이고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일 수도 있고 공동체일 수도 있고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장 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내가 품을 수 있냐 이거예요. 저는 우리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은 성도들을 또 많은 이웃들을 품는 넓은 그릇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넓은 그릇이 됐을 때는 다양한 음식들이 담기겠죠. 이 음식도 담기고 저 음식도 담겨요. 그런데 어떤 그릇도 나는 라면만 담고 싶어요, 나는 이 국만 담고 싶어요, 그런 그릇으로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릇은 묵묵히 주인이 그 사용자가 부어주는 대로 이용하는 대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 있다면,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를 이루시고 함께 이 일들을 이루시며 생명을 나누는 복된 그릇으로 또 씨앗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요셉이 이제 총리로 훌륭하게 자라게 됐죠. 아버지와 형제들, 그들의 가족들을 모두 결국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품었습니다. 그가 버림받고 죽임을 위기에 있고 또 때로는 여러 가지 곤란과 역경을 겪었지만 그가 앙심을 품고 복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사람들을 품겠다라고 마음이 바뀌었던 것이죠. 우리는 꿈을 꾸고 기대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자라고 있는 한 아이가 큰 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가정이 큰 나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우리는 열심히 씨를 뿌리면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꿈꾸게 하시고 수많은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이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지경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또 힘을 얻고 축복받는 그런 놀라운 영향력이 오늘 새벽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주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며 하나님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믿음의 백성들을 굳건하게 세워주셔서 하나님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믿음의 생명력이 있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죽은 자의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살아있는 생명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